아침 칠 시. 뉴스 속보가 쉼없이 터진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본격화. 금융사 연쇄부도 우려. 환율은 또 올랐다. 지수는 또 떨어졌다. 한민증권 로비에는 고객들이 몰려있다. 환매 지금 되는 거죠? 회사 안전한 거 맞아요? 오늘 뉴스 보고 잠도 못 잤어요. 직원들 얼굴엔 피로와 불안이 겹쳐 있다. 회의실. 강필범이 단상에 선다. 공적자금 심사 결과가 오늘 나옵니다. 재무팀 보고. 건전성 비율 영 점 팔 퍼센트 미달입니다. 짧은 침묵. 영 점 팔 퍼센트. 작은 숫자지만 탈락이면 끝이다. 강필범이 말한다. 수치 맞춰. 재무팀장이 얼어붙는다. 분식회계 재지시. 이번엔 노골적이다. 회의가 끝난 뒤 홍금보는 비자금 장부를 펼친다. 차명 계좌. 숨겨진 손실. 회장 개인 비자금. 이걸 활용하면 공적자금 심사 수치를 맞출 수 있다. 비자금을 회사로 돌리면 부도는 막을 수 있다. 위험하지만 가능성은 있다. 그때 문이 열린다. 신정우다. 그거 아직 들고 있네. 홍금보는 눈을 들지 않는다. 회사 살릴 방법이에요. 정우가 웃는다. 살려? 그는 창밖을 본다. 지금이 기회야. 무슨 기회요? 부도. 홍금보 손이 멈춘다. 지금 부도나면 시장은 패닉이야. 정우가 차분히 말한다. 헐값에 정리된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다. 홍금보 눈이 천천히 올라간다. 처음부터 그 생각이었어요? 정우는 숨기지 않는다. 회장 밑에서 평생 이인자 할 거야? 공기가 달라진다. 홍금보가 단호하게 말한다. 직원들 다 길바닥 나앉아요. 정우가 냉정하게 답한다. 살아남는 사람만 남는 거지. 그게 당신 방식이에요? 그게 시장이야. 둘 사이에 긴 정적. 홍금보는 장부를 닫는다. 난 회사 살릴 겁니다. 정우가 낮게 웃는다. 비자금으로 돌려놓을 수 있어요. 회장이 순순히, 순순히 아니어도. 정우 눈빛이 달라진다. 그 장부 나한테 넘겨. 싫어요. 금보야. 그가 이름을 부른다. 감정이 섞여 있다. 하지만 계산도 섞여 있다. 지금 감정으로 움직이면 다 같이 죽어. 홍금보가 또박또박 말한다. 난 감정으로 안 움직여요. 그럼 책임으로 움직여요. 정우가 한 발 다가선다. 회사 살려봤자 뭐가 남는데?
홍금보가 답한다. 사람. 정우가 씁쓸하게 웃는다. 난 권력이 남아야 의미가 있어. 그 순간 로비에서 고함이 들린다. 부도나는 거 아니야. 직원들이 뛰어간다. 공포가 실제가 되고 있다. 홍금보는 창밖을 보며 말한다. 이 회사 무너지면 시장 더 흔들려요. 정우는 냉정하다. 그래서 더 빨리 먹어야지. 홍금보 눈이 단단해진다. 당신이 막으려는 게 뭔지 알아요? 정우가 묻는다. 뭔데? 내가 회장보다 먼저 움직이는 거. 정우의 표정이 굳는다. 나 장부로 수치 맞출 겁니다. 홍금보가 말한다. 공적자금 통과시키고 회장 압박해서 비자금 공식 반환. 그리고 그 다음에 회장 끌어내릴 겁니다. 정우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다. 그리고 조용히 말한다. 그럼 난 널 막아야겠네. 홍금보가 돌아선다. 해보세요. 두 사람의 길이 완전히 갈린다. 같은 위기. 다른 계산. 아이엠에프는 숫자가 아니라 욕망을 드러내고 있다. 늦은 밤. 한민증권 칠 층 회의실. 불은 거의 꺼졌고 창밖 환율 전광판만 번쩍인다. 홍금보는 혼자 남아있다. 비자금 장부를 펼쳐놓고 수치 계산을 다시 맞춘다. 이 돈을 일부 돌리면 건전성 비율은 기준선 통과. 공적자금 승인 가능성 상승. 회장은 궁지에 몰린다. 그때 문이 열린다. 계산은 끝났어. 알본이다. 평소처럼 가볍게 들어오지 않는다. 눈빛이 다르다. 홍금보가 말없이 장부를 덮는다. 여기 왜 왔어요? 알본은 천천히 걸어와. 테이블 위에 파일 하나를 올려둔다. 금융감독원 내부 문서. 홍금보 이름이 선명하다. 이게 뭐죠? 잠입보고서. 공기가 멈춘다. 홍금보 표정이 굳는다. 알본이 낮게 말한다. 증권감독원 특수감사팀. 홍금보. 코드명 에이치 칠. 침묵. 언제 알았어요? 어제. 알본은 담담하다. 처음엔 아니길 바랐지. 홍금보는 숨을 고른다. 도망칠 생각은 없다. 그래서 알본이 묻는다. 지금도 임무 수행 중이야? 짧은 정적. 홍금보가 또박또박 말한다. 아니요. 사표 냈어. 알본 눈이 흔들린다. 회장 잡으려고. 회사 살리려고. 알본이 피식 웃는다. 회사 살리면서 회장 잡는다? 가능해. 불가능해. 그때 문이 또 열린다. 신정우다. 둘을 번갈아 본다. 재밌네. 알본이 돌아선다. 당신도 알고 있었죠? 정우는 숨기지 않는다. 짐작은.
홍금보가 정우를 노려본다. 알면서도 이용했어요? 정우가 차갑게 말한다. 목표가 같았으니까. 알본이 묻는다. 목표. 정우가 답한다. 회장 제거. 홍금보 눈이 흔들린다. 그런데 방법이 달라. 정우가 덧붙인다. 난 회사까지 뒤집을 거야. 알본이 고개를 든다. 부도. 정우는 부정하지 않는다. 공기가 단단해진다. 알본이 천천히 말한다. 홍금보, 넌 어디까지 갈 생각이야? 홍금보는 시선을 피하지 않는다. 회장은 끌어내립니다. 회사도 지켜. 정우가 웃는다. 욕심이네. 알본이 결단하듯 말한다. 난 둘 중 하나 선택해야겠네. 정우가 묻는다. 누구 편? 알본은 홍금보를 본다. 진짜로 사표 냈다면. 홍금보가 고개를 끄덕인다. 감독원 돌아갈 생각 없어요. 그 순간 알본이 파일을 찢는다. 금융감독원 문서가 갈라진다. 그럼 나도 회사 쪽이다. 정우가 눈을 가늘게 뜬다. 감정이네. 알본이 답한다. 신념이야. 홍금보는 그 장면을 보며 깨닫는다. 이제 완전히 드러났다. 감독원도 위장도 숨김도 끝. 이건 내부 전쟁이다. 정우가 마지막으로 말한다. 좋아. 회장 제거는 같이 간다. 대신 그의 눈빛이 차가워진다. 회사는 내가 가져간다. 홍금보가 단호하게 답한다. 그건 못 줘. 창밖에서 사이렌 소리가 울린다. 아이엠에프는 바깥에서 흔들고 회사는 안에서 갈라진다. 회장 제거라는 같은 목표. 하지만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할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밤 십 시. 한민증권 사무실은 거의 비어있다. 환율 전광판만 건물 유리창에 반사된다. 홍금보는 혼자 남아있다. 비자금 장부를 다시 정리한다. 수치만 맞추면 된다. 공적자금 심사 통과. 회장 압박. 퇴진 카드 확보. 계산은 끝났다. 그때 복도 끝에서 발걸음 소리가 난다. 알버도다. 평소처럼 가볍지 않다. 표정이 무겁다. 야. 홍금보가 고개를 든다. 왜 안 갔어요? 알버트 오는 대답 대신 휴대폰을 내민다. 사진 한 장. 금융감독원 현판 앞. 젊은 여성들 단체 사진. 그리고 그 가운데 지금보다 조금 어린 홍금보. 공기가 멈춘다. 홍금보 표정이 굳는다. 이거 어디서? 우연히 본 거 아니다. 알버트 오는 눈을 떼지 않는다. 너 감독원 출신이야? 침묵. 잠입이었어? 그 질문은 직설적이다.
홍금보는 한숨을 길게 내쉰다. 이제 피할 수 없다. 맞아요. 짧은 답. 알벗 오의 얼굴이 미묘하게 변한다. 우리 조사하러 들어온 거야? 처음엔. 지금은? 아니에요. 그는 믿지 않는다. 그럼 왜 장부 갖고 있어? 회사 살리려고요. 감독원이 회사 살려? 홍금보가 고개를 든다. 감독원은 끝났어요. 사표 냈습니다. 알벗 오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한다. 왜? 여기 남아야 해서. 회장 잡으려고? 그것도 맞고. 그럼 아직 임무 중이잖아. 홍금보가 고개를 젓는다. 임무 아니에요. 선택이에요. 사무실 조명이 절반 꺼진다. 둘만 남은 공간. 알벗 오가 낮게 묻는다. 신정우는 알아? 몰라요. 회장은? 몰라요. 알벗 오는 깊게 숨을 쉰다. 지금 터뜨리면 끝이다. 회사도 너도. 홍금보는 담담하다. 그래서 터뜨리지 않았죠. 잠시 긴 정적. 그가 묻는다. 나한테 왜 말 안 했어? 홍금보는 대답이 늦는다. 말하면 당신이 위험해져요. 알벗 오가 피식 웃는다. 지금 안 위험해. 그녀는 조용히 말한다. 당신은 회사 쪽이잖아요. 난 회장 쪽 아니야. 그의 목소리가 단단해진다. 난 여기서 같이 버틴 사람 쪽이다. 홍금보 눈이 흔들린다. 그 말은 계산이 아니라 진심에 가깝다. 알벗 오는 휴대폰을 내려놓는다. 사진 나만 안다. 지금은. 그 말이 더 무겁다. 왜 말 안 할 건데요? 이 판에서 감독원 출신 하나 공개되면 회장이 제일 먼저 자를 사람 너다. 그리고 회사는 더 흔들려. 홍금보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다. 그도 알고 있다. 알벗 오가 한 발 다가온다. 근데 하나만 물어보자. 네. 끝까지 여기 설 거야? 홍금보는 망설이지 않는다. 네. 회사 살리고 회장 끌어내릴 겁니다. 그는 한참을 그녀를 본다. 의심, 분노, 배신감, 그리고 이상하게 섞인 신뢰. 결국 말한다. 그럼 나도 안 말한다. 홍금보가 눈을 든다. 대신 거짓말은 이제 그만해. 복도에서 청소기 소리가 난다. 일상은 계속된다. 하지만 둘 사이엔 새로운 균열이 생겼다. 비밀을 공유하는 관계. 그건 동맹일 수도 폭탄일 수도 있다. 창밖 환율 숫자가 또 오른다. 아이엠에프는 밖에서 흔들고 회장은 안에서 계산하고 회사 안에서는 아무도 모른다.
홍금보의 정체. 아직은 알벗 오만 알고 있다. 맘구시. 회장실. 강필범은 서랍 안쪽을 뒤진다. 검은 바인더가 있어야 할 자리. 비어있다. 그는 장부 내용을 모른다. 한 번도 제대로 펼쳐본 적 없다. 아들 강명희가 만들었다는 건 알았다. 하지만 보지 않았다. 참아. 송 실장. 송주란이 들어온다. 그 애가 남긴 서류 여기 있었지. 예. 내용은? 송주란이 잠시 멈춘다. 전부는 모릅니다. 강필범 눈이 가늘어진다. 자금 흐름 정리한 거라 들었는데. 그 이상은. 강필범은 일부러 보지 않았다. 아들이 뭘 의심했는지, 뭘 기록했는지, 어디까지 알고 있었는지 확인하는 순간 부정할 수 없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서랍 안에 넣어뒀다. 그게 사라졌다. 같은 시각. 기숙사. 홍금보는 장부를 펼친다. 강명희 필체. 정리된 표. 차명 계좌번호. 해외 송금 일자. 그리고 빨간 펜 표시. 이건 불법이다. 홍금보는 천천히 숨을 내쉰다. 강필범은 이 내용을 모른다. 자신이 어디까지 기록됐는지 전혀 모른다. 고복희가 낮게 묻는다. 회장이 이거 본 적 없다는 거 확실해? 네. 서랍에 그냥 넣어둔 상태였어요. 그럼. 복희가 말을 삼킨다. 이거 터지면 회장 완전 끝이네. 홍금보가 담담하게 말한다. 그래서 더 조심할 겁니다. 다음 날 회장실. 강필범이 홍금보를 부른다. 내 방에서 서류 가져간 거 있나? 홍금보는 평정심을 유지한다. 업무자료 외엔 없습니다. 검은 바인더 봤나? 잠시 정적. 맞습니다. 송주란 숨이 멎는다. 강필범이 묻는다. 거기 뭐 적혀있지? 이 질문은 미묘하다. 그는 모른다. 확인하려는 것이다. 홍금보는 눈을 피하지 않는다. 사장님 기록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자금 흐름 정리. 강필범 표정이 미묘하게 흔들린다. 그 이상은? 홍금보는 멈춘다. 그리고 말한다. 회장님이 직접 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이 말은 치명적이다. 강필범은 장부를 본 적이 없다. 하지만 이제 알고 싶어졌다. 아들이 무엇을 남겼는지. 홍금보가 덧붙인다. 아이엠에프입니다. 그 기록이 지금 구조를 설명합니다. 강필범 눈빛이 차가워진다. 그걸로 날 협박하는 건가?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장부 공개는 회사에도 타격입니다. 하지만 일부만 활용하면 공적자금 심사 통과 가능합니다.
강필범은 계산한다. 장부가 그녀 손에 있다. 내용은 모른다. 확신도 없다. 하지만 위험하다. 기숙사. 고복희가 말한다. 회장이 내용 모르는 게 우리한테 유리야. 홍금보가 고개를 끄덕인다. 네. 공포가 더 큽니다. 모르는 게 더 무섭다. 회사 전체는 여전히 모른다. 신정호도 모른다. 알버트 오도 모른다. 장부의 실체. 회장은 아직 아들이 자신을 어디까지 기록했는지 전혀 모른다. 그리고 그 무지가 가장 큰 약점이다. 밤 십일 시. 회장실. 강필범 휴대폰이 울린다. 발신자 없음. 사진 첨부. 그는 천천히 화면을 연다. 첫 페이지. 강명희 사장 정리본. 강필범의 손이 멈춘다. 아들 이름. 다음 사진. 차명 계좌 목록. 해외 송금 내역. 그리고 빨간 표시. 회장 직접 지시 추정. 그는 숨을 길게 들이쉰다. 이건 소문이 아니다. 기록이다. 날짜, 금액, 흐름. 또 한 장. 이 구조는 위험하다. 아이엠에프급 위기 오면 버티지 못한다. 강명희 필체. 그는 처음으로 아들이 무엇을 남겼는지 본다. 그리고 깨닫는다. 이 장부는 단순한 자금 정리가 아니다. 경고였다. 휴대폰이 다시 울린다. 문자 한 줄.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홍금보다. 짧고 단순하다. 협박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더 무섭다. 회장실 공기가 무겁다. 송주란이 들어온다. 회장님. 강필범은 화면을 보여준다. 송주란 얼굴이 굳는다. 저 내용 전부입니까? 아니다. 일부다. 강필범이 낮게 말한다. 전부는 아직 안 깠다. 그는 계산한다. 이 장부가 외부로 나가면 아이엠에프 상황에서 공적자금은 즉시 중단. 시장 신뢰 붕괴. 그리고 강명희 이름도 세상에 나온다. 전 사장이 아버지를 기록했다는 사실까지. 강필범이 휴대폰을 내려놓는다. 답장을 쓰지 않는다. 침묵을 택한다. 상대가 다음 수를 두게 만든다. 기숙사. 홍금보는 휴대폰을 본다. 읽음 표시. 답장은 없다. 고복희가 묻는다. 뭐래? 아직 아무 말 없습니다. 무섭다. 홍금보는 조용히 말한다. 지금 제일 무서운 사람은 회장입니다. 왜? 처음으로 장부를 봤으니까요. 모르는 게 더 편하다. 하지만 이제 강필범은 자신이 어디까지 기록됐는지 확인했다. 공포가 생겼다.
회사 내부는 여전히 평온하다. 아이엠에프 뉴스만 계속 흐른다. 직원들은 공적자금 발표만 기다린다. 신정우는 회장 표정이 달라졌다는 것만 눈치챈다. 하지만 이유는 모른다. 회장실. 강필범이 혼잣말처럼 중얼거린다. 그 애가 나를 그렇게 봤단 말이지. 잠시 눈을 감는다. 분노인지 후회인지 알 수 없다. 그리고 한마디. 확인해. 송주란이 묻는다. 무엇을요? 홍금보. 그리고 그 장부 위치. 기숙사 천장 패널 안. 검은 바인더가 조용히 숨겨져 있다. 아직은 세상에 나오지 않았다. 하지만 이미 판은 흔들렸다.